아, 이제 비수기, 비수기에 접어 들어갑니다. 그래서 합사투망을 코팅하기 위해서 이, 삼 일 정도 말려둔 모습이 되겠습니다. 원래는 하루 정도만 말려도 됩니다. 하루 정도만 말려도 되는데 어쩌다 보니까 삼 일째 지금 말리고 있습니다. 아, 지금부터 코팅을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동, 동계철에 보관을 위해서 합사투망을 코팅합니다. 저 상부에, 상부에 지금 손줄을 묶어, 묶어 놓은 부분, 요걸 풀어 가지고요, 저 위쪽으로 길게 올릴 겁니다. 올리고 나서 코팅을 하는 법을 촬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위에다가, 어, 높, 가장 높은 곳에 묶었습니다. 매달았고, 여기서부터 우레탄 니스 스프레이를 뿌려 나갈 겁니다. 밑으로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뿌려 나가게 됩니다. 이제 우레탄 니스를 절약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벌려져 있잖아요. 어, 망목, 이렇게 망목이 벌려져 있는데 이것을 이런 식으로 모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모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모을 겁니다. 다 모였죠? 예. 그러면 중력의 법칙에 의해서 위에서부터 친 우레탄 니스가 중력의 법칙에 의해서 이렇게 내려오게 되겠습니다. 타고 내려옵니다. 그러면은 우레탄 니스 스프레이를 좀 더 아낄 수 있죠. 그리고 다 칠하면은 다시 원래대로 이렇게 펼칠 거예요. 넓게 모아진 어, 납주를 이렇게 펼쳐서 망목을 분리시킬 겁니다. 자, 우레탄 니스를 칠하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코팅을 하기 위해서 사다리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사다리로 올라가 가지고요, 위에서부터 쭉 내려가겠습니다. 이렇게 타고 내려가죠. 애기 망목이 저것으로 이렇게 타고 내려가는 액체의 모습이 잘 보이겠습니다. 보통 한 두 통 정도 씁니다. 좀 전에 저 위에서까지 한 통 썼고요. 새로 한 통을 더 꺼내가 두 통째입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전체를 다 해주는 게 좋습니다. 전체를 다 해주는 게 좋는데 뭐 익숙해지다 보면은 요 손 잡는 아랫부분만, 힘이 전달되는 부분만 코팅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코팅도 안 하게 돼요. 납줄만 이렇게 코팅을 하고 그듬하고 이런 그듬, 그듬하고 납줄만 이제 코팅을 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이제 초심자들은 이렇게 하는 게 좋아요. 하다 보면은 이제 스스로 이제 깨닫게 되죠. 가까이서 뿌릴수록 스프레이를 아끼게 됩니다. 요 마치면은 다시 납줄을 동그랗게 펼쳐서 망목을 떼줄 거예요. 그래서 말릴 겁니다.
자, 다 칠했죠? 다시 어, 납주를 큰 원으로 어, 분리시킬 겁니다. 자, 납주를 동그랗게 펼쳤습니다. 펼친 목적은 어, 망목을 분리시키기 위해서 펼쳤죠. 붙여놓으면 이제 붙어버리잖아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붙어버립니다. 요거를, 요런 작업을 좀 이제 쉽게 하기 위해서 어, 펼쳐서 말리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듬, 납줄 밑에 있는 그듬도 다 이런 식으로 코팅을 했죠. 코팅을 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말리기만 하면 되겠습니다. 말리고 망목이 붙어 있는 부분은 손으로 일일이 떼야 되죠. 분리를 해야 됩니다. 그거는 이제 몇 개 보이긴 합니다. 지금 몇 군데 보이긴 하는데 그건 말리고 나서 분리시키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합사투망, 겨울철을 넘기기 위한 합사투망 우레탄 니스로 코팅하는 법을 촬영해 보았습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에는 이 투망을 가지고 멀티 투망으로 개조하는 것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